용수의 중론 탐구 제4품 관오음품. 관오음품 원문. 색의 인을 떠나면 색은 얻을 수 없다. 색을 떠난다면 색의 인도 얻을 수 없다. 색의 인을 떠나 색이 있다면 이 색은 인이 없다. 인이 없는데 법이 있다면 이것은 맞지 않는다. 색을 떠나 인이 있다면 이것은 과가 없는 인이다. 과가 없는 인을 말한다면 이런 것은 있지 않다. 인이 없이 색이 있다면 맞지 않는다. 지혜 있는 자는 응당히 색을 분별하지 않는다. 과가 인과 같다면 맞지 않고 과가 인과 같지 않다면 이것 또한 맞지 않는다. 색수상행식이 모두 그러하다. 어떤 사람이 공을 떠나서 답을 요구한다면 이것은 곧 답을 얻을 수 없다. 원문 끝. 용수보살의 중론에서 네 번째로 나오는 주제는 관오음품으로 다섯 가지 오온인 색 보이고 수 받아들이고 상 생각하고 행 행동하고 식 의식에 대해 비추어 보고 관찰하는 대목이다. 관오음품은 관념의 끝판왕같이 어려운 대목이다. 그런데도 사품까지 꾸준히 읽고 있는 독자라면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것이다. 그러면 용수의 중론에서 다섯 가지 오온을 관찰하는 관오음품에 대해서 해석해보자. 보이는 모든 것은 원인에 의한 것이다. 보이는 것이 없다면 보이는 원인도 없게 된다. 보이는 것의 원인이 없다면 보이는 것은 원인이 없다. 이런 원인이 없는데 보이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보이는 것이 없이 원인이 있다면 이는 결과가 없는 원인이다. 결과가 없는 원인이란 없다. 원인이 없이 보이는 것은 없다. 따라서 지혜로운 자는 보이는 것에 대해 분별하지 않는다. 결과와 원인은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다. 이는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고 수 받아들이고 상 생각하고 행 행동하고 식 의식하는 모든 상황에 해당한다. 즉, 오온에서도 결과와 원인은 다르지도 않고 같지도 않다. 이것이 공으로 오온을 들여다보는 지혜이다. 해석 끝. 원인이 없다면 결과도 없고 오온도 사라진다. 모든 문제는 여러 가지 형태의 원인을 만들기 때문이다. 그러나 현상계에서는 자성이란 본래 없는 것이어서 원인을 만든 자도 결과를 받는 자도 없다. 반면 시스템계에서는 자신의 자성이 있으므로 원인을 만든 자도 결과를 받는 자도 자신이다. 따라서 무자성이 되어 원인과 결과를 소멸시키려면은 자신이 존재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길이 해답이다.
달리 시스템계에서 무자성이 되는 방법은 없다. 결국 자신이 존재하기에 여러 가지 원인을 짓고 그 원인에 따라 결과를 받게 된다. 자신만 사라지면 시스템계는 더욱 활기차게 돌아갈 것이다. 오온에서 결과와 원인은 다르지도 않고 같지도 않다는 말은 의식에서도 결과와 원인은 다르지도 않고 같지도 않다는 말이다. 결과와 원인이 같은 것은 무엇이고 다른 것은 무엇인가? 즉, 결과와 원인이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다는 말의 뜻은 무엇인가? 비유하자면 거울에 욕망이라는 때가 끼면 자신의 모습이 잘 비치지 않지만 어쨌든 그 비치는 모습은 자신과 같기도 하지만 다르기도 한 것과 같다. 이는 공성을 터득하게 되면 원인과 결과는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는 걸 알게 된다. 또한 반야심경에서 조견오온 개공도 일체고해에서처럼 오온을 비추어 보니 공하게 드러나니 일체가 괴로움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과 같다. 원인과 결과가 같아도 괴로움이며 원인과 결과가 달라도 괴로운 것이다. 이것이 만연한 존재의 괴로움이다. 현상계에서는 자성이란 없는 것이어서 원인을 짓는 자도 없으며 결과를 받는 자도 없다. 반면 시스템계에서는 원인에 따른 결과가 윤회와 얽혀서 돌아간다. 이것을 모르는 해탈자와 아라한 그리고 보살은 현상계에서는 자성이란 없는 것이라는 공부만 하였기에 사후에 꼼짝없이 인과에 얽힌 윤회에 걸려들게 된다. 시스템계 입장에서는 이런 해탈자와 아라한 그리고 보살의 기억을 지우고 리셋시켜 다시 아이로 태어나게 하면 재생 가능할지도 모를 일이기 때문이다. 즉 붓다의 경우는 재생 불가 판정이 이미 내려진 것이고 해탈자와 아라한 그리고 보살은 그래도 윤회를 통하여 존재에 적응할 기회를 더 주는 것이다. 아이러니한 점은 해탈자와 아라한 그리고 보살 대부분은 오히려 환생을 더 기쁘게 생각한다는 점이다. 왜냐하면 아직은 때가 안 되어 존재에 만연한 괴로움을 모르기 때문이다. 또한 깨침의 목적지가 본래의 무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 한 점이 변하여 고요와 평화를 추구하기 때문이다. 마음 한 점이라고 하니 기분 나빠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동째로 보고 일체가 되고 절대를 이루어 단일 의식이 되어도 시스템계에서는 마음 한 점에 지나지 않는다.
오온을 통한 괴로움을 소멸시키는 수행을 할 것이 아니라 오온을 통한 괴로움을 깊이 들여다보고 관찰하여 오온을 통하여 깨우치는 것이다. 오온을 소멸시키는 수행만 하게 되면 깨우칠 대상도 사라지고 깨우치는 자도 사라져서 높은 깨침에 이를 수 없다. 이미 공성과 무아가 자신과 하나인데 무슨 오온의 소멸이란 말인가. 마음이 일어나되 머무르지 않으면 그만이다.